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신년 감사연합 대성회를 허락하여 주셔서 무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각별히 월기총 아버지 하나님 모든 협력단체 아버지 주관으로 우리 하나님께 이 시대에서 한번 우리를 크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말씀만 선포하는 월기총 주관 모든 공동단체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에 감사해서 아버지 예물을 아버지 올려드립니다. 섬기는 손길 위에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우리 아버지 연보가 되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